샬롬, 10월 23일 목요일 새벽기도입니다. 오늘 말씀은 구약성경 스가랴서 9장 1절부터 8절입니다. 스가랴서 9장 1절부터 8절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하신 경고의 말씀이다. 이 말씀이 하드락 땅과 다메섹에 내렸다. 세상 사람의 눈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보았다. 하드락 땅 가까이 있는 하맛에도 경고하며 지혜롭다 하는 두로와 시돈에도 경고의 말씀이 내릴 것이다. 두로는 자기들을 위해서 요새를 짓고 은을 티끌처럼 쌓고 순금을 거리에 진흙처럼 쌓아두었다. 주께서 그가 가진 것을 빼앗고 쫓아내시며 바다에 떨치던 그의 힘을 무너뜨리시고 그를 불로 삼키실 것이다. 아스글론이 그것을 보며 두려워할 것이고 가사도 몹시 무서워할 것이며 에그론도 바라던 것을 잃고 무서워할 것이다. 가사에서 왕이 끊길 것이요 아스글론에는 사람이 살지 않을 것이다. 아스돗의 혼혈인들이 살 것이며 내가 블레셋 사람들의 교만을 꺾을 것이다. 내가 블레셋의 입에서 피를 없애고 그의 이빨 사이에 낀 역겨운 것을 없앨 것이다. 그들의 남은 사람은 우리 하나님께 돌아와 유다의 한 지도자처럼 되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적이 오지 못하도록 막기 위해 내가 네 집을 둘러 진을 칠 것이다. 내가 내 눈으로 똑똑히 지키고 있으니 억압하는 사람이 다시는 그곳으로 침입하지 못할 것이다. 아멘. 자, 하드락, 다메섹, 하맛, 두로, 시돈, 블레셋을 심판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이 그 도시들에게 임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책임을 물을 것이다. 사실 이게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하나님은 온 우주의 하나님이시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과거 이제 이스라엘이 완전히 무너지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다른 백성들을 신경 쓰는 게 사실 약간 이해가 좀 안 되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하나님은 우리만의 하나님, 나만의 하나님. 그래서 우리만 보시고 우리만 잘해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미워하면 쟤네들 그냥 무조건 벌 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했든지 상관없어요. 내가 먼저 때렸어. 내가 먼저 도둑질했어요. 내가 먼저 사기를 쳐서 저들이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에게 막 욕을 한다. 그거 상관없어요. 이스라엘을 적대하는 사람들은 그 누가 됐던 하나님은 무조건 저들에게 대신 갚아주셔야 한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생각했는데 예레미야 선지자에게도 이사야 선지자에게도 나는 온 우주의 하나님이다. 사실 이거를 이스라엘은 <laughs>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뭐 얼핏 이해도 돼요. 왜냐하면 제 아들이 둘 있는데 걔네들한테 나는 너의 아버지기도 하고 <laughs> 너 친구의 아버지기도 하고 저기 오늘 나도 너가 알지도 못하는 그 누군가의 아버지도 하고 내가 다 잘해줄 거야. 그러면 우리 두 아들 입장에서 왜요? 아빠가 왜 쟤네들한테 잘해줘? 아빠가 어디 아프신가? 왜 이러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는 오랫동안 하나님은 우리만의 하나님, 나만의 하나님 이렇게 믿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나라 민족을 심판하시는 경우는 딱 하나예요. 이스라엘을 못 살게 굴었을 때. 그런데 그렇지 않은 민족들조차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실 거야. 물론 이 지역들은 굉장히 당시에 강력한 요새를 가지고 무역을 하고 큰 부를 쌓았고 이스라엘에게 직간접적으로 연결이 돼 있긴 하지만 이미 포로로 가 있던 그 시대, 또 포로로 귀환했을 때 이스라엘과는 크게 상관이 없는 지역이란 말이에요. 자, 두로는 강력한 요새와 활발한 해상 무역으로 큰 부를 축적했고, 그 다음에 두로를 동경하던 아스글론, 가사, 에그론, 아스돗은 두로의 멸망에 크게 놀라지만 그들도 그 두로가 했던 그런 죄악과 잘못에 여전히 영향을 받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교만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이스라엘을 괴롭혔다는 얘기는 여기서 그냥 이스라엘을 직접 괴롭혔다? 사실 그렇게 괴롭힐 만큼 이스라엘에게 먹을 게 없어요. 예를 들게요. 이 해상무역도 활발하고 막 이런 도시가 저쪽 도시를 공격할 때는 뭔가 내가 얻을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쓸데없이 그냥 가서 공격한다? 그거 힘 빠지는 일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죠? 전쟁은요, 이기면 망해요. 이상하죠? 이기면 막 얻을 것 같죠? 아니요. 전쟁은 이기면 망하고 지면 더 망하는 거예요. 둘 다 망하는 건 기본 전제입니다. 그건 과거 전쟁도 마치고 지금 전쟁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경우에 성공하냐면 힘이 약한 이 부족이 됐던 국가가 됐던 그쪽에서 힘이 강한 쪽으로 기습적으로 공격을 해서 이쪽이 뭐 타락하든 뭐든 와장창 무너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쪽 땅에 약탈물들이 많아. 그런 경우, 또 때로는 약탈물이 많은데 이 사람들이 그게 뭔지를 몰라. 그래서 정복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공격해봐야 <laughs> 두로 입장에선 손해예요. 땅이 풍족합니까? 아니면 자원이 있습니까? 해상무역을 하는데 이스라엘이 아주 좋은 위치도 아니에요. 지역적인 위치도 땅의 뭐 땅 질도 사람도 뭐 이 모든 것도 이스라엘은 건드려봐야 괜히 손해예요, 손해. 그러니까 여기서 이스라엘을 괴롭혔다는 얘기는 이 두로라는 이 도시가 힘을 가지고 이스라엘처럼 힘없는 사람들의 사기치고 이런 데 능숙했다는 거예요. 무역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변에 좀 어수룩하거나 어려운 나라들, 왜 그런 경우 많잖아요. 요즘에는 그래도 이렇게 법이 좀 돼 있어서 그렇게 돼 있다지만 여전히 그럴 거예요. 하청을 주고 그 하청에 있는 기술도 빼먹고 막 돈도 안 갖고 이런 경우 많다고 그러잖아요. 그런 경우가 많을 거예요. 좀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 미국에 있을 때도 그런 경우 많았고요. 미국이 굉장히 그런 게 심합니다. 심하고 사실 그렇게 되면 변호사들 막 돈으로 쏙 재판 계속 밀고 그냥 벌금 내고 말지 뭐 징벌적인 뭐 막 이렇게 때린다 그래도요. 그냥 그거 다 뒤에서 다 하고 다 그러더라고요. 어쨌든 그런 식으로 막 거짓말하고 해가지고 힘있는 자들이 뺏었어. 이걸 두로가 굉장히 잘했어요. 그래서 부를 축적했는데 이거를 다른 부족들이, 다른 지역들이 아이고 부러워해서 자기들도 그 짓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심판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괜히 심판을 주신 게 아니에요. 그냥 이스라엘과 껄끄러워서 주는 게 아니고 그들이 하나님의 악한 방식을 따르고 그 방식으로 자신들의 부와 힘과 권력을 축적하고 이것을 자랑하고 그것이 당연히 여기면서 여전히 무고한 사람들의 눈물과 피를 흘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 약속하셨어요. 왜? 이스라엘 사람들도 야 저렇게 해야 부자가 되나 보다. 어쩔 수 없죠. 너무 가난하니까. 너무 가난하니까. 정직하게 성실하게 일해서 부자가 되는 경우보다 뭔가 꼬름꼬름하면서 부자가 되는 경우, 마치 불법은 아니지만 편법의 달인처럼 돼야 부자가 되고 뭐 이런 경우가 세상이 만연하다면, 내가 성실하고 정직하게 사는 걸로 인해서 어렵게 살 때, 야, 왜 너만 바보같이 살지? 우리가 왜 이렇게 살지? 이런 생각 안 하겠어요? 당연히 그렇게 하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니야, 그거 잘못된 거야. 내가 그거 분명히 심판할 거다. 그러니까 눈길도 주지 마. 따라도 하지 마. 하나님 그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도 보면 적이 오지 못하도록 막기 위해 내가 집을 둘러 진을 칠 것이다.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하는데 이건 뭐냐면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도록 내가 너희를 지켜주겠다. 너희가 어떻게 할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너희가 어제 말씀에 그 정말 어려운 사람을 돕는 거를 기뻐 여기고 성실하고 정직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존중하고 함께 나누고 평화의 도구가 되라. 세상의 평화의 도구가 되라. 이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너희는 진짜 세상의 평화의 도구가 되라. 그렇게 할 때 세상의 그 악한 방식, 악한 생각, 악한 그런 도둑질, 사기가 교회와 성도들에게 침범하지 못하도록 내가 지켜주마. 아, 진짜 아멘이에요. 이게 저기 뭐냐, 그 옛날 속담에도 그 열 경찰이 옛날에 그 포졸이 한 도둑 못 잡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사기를 되게 많이 보았던 그 검사분이 썼던 그 검사외전이라는 책을 보면 사기꾼 못 막는데 그 사람들이 법을 얼마나 잘 아는지, 이 정말 그 법에 대해서 굉장히 잘 경제든 뭐든 잘 알고 있는 검사나 이런 서기 그런 쪽 수사관들이 아니면 한 중경급만 돼도요, 그 사람들이 법을 막 하는 걸 보고 막 헷갈리기도 하고, 저렇게도 할 수 있어? 이런 생각이 막 들 정도로 법에 아주 그냥 빠삭하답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기를 쳐서 나에게 얻는 이득이 심지어 내가 걸렸다고 해서 거기서 버는 손해보다 더 크면 사기치는데 주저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이기겠어요? 요즘 AI도 발달해가지고요. 예전처럼 이렇게 보이스피싱이 그냥 뭐 어눌한 말투, 무슨 뭐 이렇게 그런 말투로 우리에게 전하는 정도가 아니라 뭐 대단하다. 홈페이지도 너무 그럴싸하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주소, 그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경찰 뭐 이렇게 <laughs> 맨날 얘기하는 저기 뭐 서울 지부 뭐 합니다. 그러면서 홈페이지 주소를 보면 홈페이지 주소가 맞아요. 똑같아요. 링크를 대면 딴 데로 가게 만드는 거예요. 여기 예를 들어서 우리 그 네이버닷컴, 네이버네? 하나도 틀린 게 없어요. 네이버닷컴. 옛날에는 뭐 슬래시를 하나 넣는다든지 S를 하나 더 넣는다든지 그런 것도 없어요. 네이버닷컴. 주소만 그렇게 돼 있지 링크를 누르면 그 링크는 그거는 이름만 그런 거예요. 이름만 그런 거고 눌렀더니 다른 데로 넘어가는. 이 기술력도 엄청나게 발달해가지고 아예 누르지도 말고 그냥 다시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아니면 그쪽에다 전화해가지고 누구누구 뭐 검사 이름도 똑같이 한대요. 그쪽에서 전화가 왔는데 연락 좀 주세요. 그러면 아무리 급한 일이라도 뭐 그렇게 그쪽에서 정확하게 명확하게 알려준다 그러는데 이게 뭐 AI가 발달해서 뭐 거짓말도 잘하고 챗GPT 아시죠? 챗GPT 요즘 많이 쓴다 그러는데요. 아내가 챗GPT를 가지고 한번 해봤대요. 그래서 이 책을 좀 이렇게 요약 좀 해줘. 그러니까 쫙 하는데 너무 웃긴 게 되게 잘하다가 중간에 봤더니 있지도 않은 내용. <laughs> 그 책에 있지도 않은 내용을 떡하니 있는 것처럼 쫙 써놨대요. 그래서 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거 내용 없는데, 그러니까 정말로 거짓말처럼 다시 해볼게. 그러더니 갑자기 그 부분은 또 보는데 또 다른 데 이상. 이게 이런 식으로 뭐 자료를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챗GPT도 거짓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사기랑 이런 것들이, 야, 이게 속기 너무 좋은 시대, 가슴 아프죠? 그런 시대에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되는데 정신 바짝 차리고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겠다. 이건 아멘이에요. 진짜 아멘이에요. 이단, 그 다음에 점오. <laughs> 저는 이단보다 점오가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아닌 것 같은데 뭐 자기가 예수라고도 안 하고 하나님이라고도 안 하고 뭐 구원 다 얘기하고 막 하는데 뭔가 좀 이상하고, 심지어 교회도 부흥했어. 사람도 많아. 막 착한 일도 엄청 많이 해요. 구제도 많이 하고. 근데 뭔가 좀 이상해. 이런 점오들로부터도 우리가 신앙을 유지시키고, 요즘 인터넷이나 이런 걸 보면요, 어마어마한 굉장히 많습니다. 막 이렇게 그 광고가 중간에 뜨거든요. 유튜브 보면 광고가 뜨는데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이제 뭐 이렇게 나이가 이제 그 유튜브 구글 할 때 넣어서 그런지 50대 때 이렇게 뭐 눈약 이런 게 많이 나와요. 막 이걸 먹고 뭐 눈이 나 좋아지지 않으면 제 전 재산을 드립니다. 이 사람 어떡하려고 저래. 확 좋아지겠어요? 말이 돼요, 그게? 막 그렇게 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 영상에 나오는 사람이 AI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AI가 전 재산을 준다고 했기 때문에 이 회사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법률 해석이 될 수도 있다. <laughs> 야, 이 교묘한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가 잘 지켜야 된다. 진짜 잘 지켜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잊지 마시고, 교회와 성도를 지키는 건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야지만 결국 누가 도와주셔야 돼요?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말씀과 기도로 단단히 무장하고 있어야 된다. 단단히 무장. 그러니까 무엇이 잘못됐나? 무엇이 틀렸나? 저게 맞은가? 아, 쟤 꼬름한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맞는 것만 하면 돼요. 확실하게 맞는 것만. 아시겠죠? 바로 예수의 십자가, 주님의 방식, 그것만 확실하게 맞는 거니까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뭐 헷갈릴 때 선택하라는 거는, 아, 주님이라면 저 사람을 어떻게 대했을까? 주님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까? 이거 고민하시면 돼요. 이거 고민하시면 됩니다. 주님도 저 사람을 구원하지 말라고 하셨을까? 주님도 저 사람을 욕하라고 했을까? 주님도 여기서 돌멩이를 던지라고 했을까? 이거 그냥 고민하시면 돼요. 고민하시면 된다. 여기서 거짓말 좀 하고 사기치는 게 우리 주님이라면 그렇게 하셨을까? 이걸 고민하면서 예수의 방식을 위해서 성경의 그 방식을 놓고 나가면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보호막을 쳐주시겠다. 아멘입니다. 우리 교회와 우리 모두의 보호막은 성령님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겠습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교회와 성도는 주님 안에서 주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통해 예수의 방식으로 이 땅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우리 모든 만나는 사람에서 예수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절대 잊지 않고 우리는 정신 바짝 차려 주님의 방식만을 쫓고 있는지 항상 살피게 하시고 주님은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하셨사오니 악을 모양이라도 버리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터럭만큼도 기웃거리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의 부족한 믿음과 결단력, 그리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지혜가 너무나 부족하오니 항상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